걱정 마, 해피. 난 괜찮아.
우와, 진짜 되네.
어라? 저건 또 뭐 하는 거야? 설마 쥐덫은 아니겠지?
딱 좋아. 이제 됐으니까 나 좀 내려줘.
알았어, 내려와.
고마워, 넘버원.
좀 전에 그 소린 뭐야?
산타클로스 생포장치예요.
보셨죠? 산타클로스가 쿠키를 집으면 경보가 울리면서 자동팔이 산타를 잡는 거예요.
그럼 산타클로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볼 수 있잖아요. 이 장치를 크리스마스 트리 옆에 놓을 거예요.
안 돼. 산타클로스는 보면 안 되는 거야.
사람들 눈에 띄면 선물도 안 주고 달아나 버린다고.
그 생각을 못했네.
그러지 말고 밑에 내려가 크리스마스 장식하는 거나 좀 도와줘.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럴게요. 재밌겠다.
뭔 장식을 한다고 난리야? 난 크리스마스가 싫어.
왜 이렇게 소란스러운 건가?
아, 사장님 나오셨어요? 제가 특별히 제작한 크리스마스 자동차인데 괜찮죠?
크리스마스 자동차 쓸데없는 짓거리. 난 크리스마스가 싫어.
어쨌든 메리 크리스마스.
자자자자자, 잽싸게들 움직여. 꾸물거리지 말고 얼른 끝내라. 난 낮잠이나 자게.
대장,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요. 우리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뭐 특별 요리로 뭘 먹게 되나요?
무슨 특별 요리? 그냥 대충 배나 채우면 되지.
그치만 칠면조를 구해온다고 약속했었잖아요.
아이고 그래, 미식가들 나셨네. 그 칠면조인지 팔면조인지 내가 구해다 바치면 될 거 아니야. 글쎄, 이래서 내가 크리스마스가 싫다니까.
어디?
무슨 일이세요?
이 주렁주렁 매단 것들 당장 치워.
하지만 이렇게 해놔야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죠.
멍청한 소리. 크리스마스가 뭐 그리 특별한 날이라고.
특별한 날이죠. 가족과 함께하는 특별한 날이요.
그래, 맞아. 가족이 있다면 그렇겠지.
네? 가족이 없으세요?
없네.
기운 내세요. 제가 있잖아요. 저희 가족과 같이 보내도 괜찮으시다면 저흰 대환영이에요.
나를 집에 초대하는 건가? 꼭 가겠네. 자네 아이디어 중 제일 마음에 드는군.
자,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좀 이르긴 하지만.
내 건가? 아.
하. 이 넥타이는 여기를 누르면 불빛이 깜빡거려요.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아우! 아, 실수. 네. 사장님 죄송해요. 조립 과정에 약간의 실수가 있었나 봐요.
난 복잡한 방정식도 척척 풀 수 있다고요. 셰익스피어를 줄줄 읊고 고대 노르웨이어도 할 줄 알죠. 근데 이러고 풍선이나 부른 신세라니. 한심해.
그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데 그래.
네, 알아주시니 고맙네요.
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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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짠! 내가 만든 산타 의상 어때? 그럴듯하지?
훌륭해요. 특히 체격 조건이 딱이네.
근데 그 상자는 뭐예요?
여기다 크리스마스 선물 받으려고.
우와!
아, 이런 건 너무 흔하잖아요. 안 그래요?
게다가 크기가 너무 작아요. 올해는 선물 많이 못 받으시겠다.
에이, 그건 몰라서 하시는 말씀. 잘 봐봐. 이야!
우와! 우와!
이것도, 이것도. 자, 이것도 들어간다. 아, 봤지? 내 상자에 뭐든 들어가.
와, 대단해요.
산타클로스는 이 상자의 비밀을 모르니까 선물을 계속해서 넣을 거야.
그 방법은 좀 정직하지 못하다는 생각 안 드니?
난 그냥 난 아, 그래, 맞아. 이거 안 쓸게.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왜 크리스마스 트리가 없어요?
당신이 오는 길에 사오기로 했었잖아요.
아, 그랬었지. 아, 이제 생각났어.
그럼 칠면조도 당신이 사오기로 했던 거 기억나요?
칠면조? 아, 그래.
아, 내가 다 알아서 할게.
크리스마스 이브에 트리랑 칠면조를 구한다고요?
그래, 무조건 구해야 돼. 우리 집에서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내자고 사장님을 초대했거든.
사장님을요?
그래, 가족이 없으시대.
어휴.
가족과 함께하는 진짜 크리스마스를 보여드리자고. 응?
트리도 없고 칠면조도 없으면 웃기는 크리스마스를 보여주게 되겠네요.
어휴.
좋아요. 정리합시다. 당신은 어서 가서 칠면조를 구해봐요. 그리고 알버트 넌 트리를 쓸만한 나무 찾아와.
알았어요.
알버트, 그런 차림으로 나가려는 건 아니지. 수염이라도 떼고 나가라.
그럼 나도 그러려고 했지.
와, 저렇게 큰 트리는 태어나서 처음 봐.
아유, 집에 들여놓을 수나 있을까?
어휴, 아유.
영차!
이야, 애들아, 힘 좀 더 써봐.
짠 박사님까지 다 하고 있다고요.
알버트, 이게 도대체 웬 난리 법석이야? 어?
나무 이쁘지? 조금 크다는 게 흠이지 뭐.
이걸 무슨 수로 밀어넣겠다는 거야?
그러게.
아, 더 이상은 안 들어가.
그럼 이제 어떻게 하지?
어? 아, 삼촌 선물 상자.
우와. 야, 그럼 되겠구나.
<laughs>
와, 너무 좋다.
<laughs> 자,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아.
귀여워.
아.
짜잔! 이 슈퍼 울트라 짱 아빠가 칠면조를 구해오셨다.
와, 최고야!
오!
그럼 이제 준비 다 됐네. 난 칠면조 손질 해놓고 자야겠다. 너희들은 먼저 올라가 자렴. 조금 있으면 산타클로스 오실 시간이야.
아이, 조금만 더 있다 자면 안 될까요?
네, 너무 흥분돼서 잠도 안 온단 말이에요.
안 돼. 잘 시간이야. 어서 올라가서 자야지.
안녕히 주무세요.
좋은 꿈 꾸세요.
그래, 너희도 좋은 꿈 꿔.
잘 자라, 귀염둥이들.
내일 아침에 만나자.
네, 알았어요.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하세요.
도와줄래요? 칠면조 속 채울 걸 준비해야 돼요.
물론 도와드려야지요.
꾹꾹 눌러 담으세요. 우리 애들이 먹성이 좋거든요.
그런데 내일 후식은 뭘로 할 거예요?
어머나, 케이크를 사다 놓는다는 걸 깜빡했네. 어떻게 그걸 까맣게 잊을 수 있담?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지요. 뭐든지 까맣게 잊어버리는 게 우리 가족 특기인가 봐요.
<laughs> 그러게요.
호호호호호, 서둘러야겠어. 올해는 벌써 시간이 많이 지체됐는걸. 아직도 이런 구닥다리 굴뚝이 있네. <laughs>
어서 오세요, 산타클로스. 쿠키 드실래요?
살려줘! 살려줘!
어? 올해 산타클로스는 왠지 엉성하네.
<laughs> 그래, 너도 메리 크리스마스다, 통통한 새야. 응? 칠면조 유령이다! 살려줘!
누군데 오두방정이야? 작업에 방해되게.
알버트 삼촌, 좀 전에 왜 그렇게 비명을 지른 거예요?
이 밤중에 산타 옷은 뭐하러 챙겨 입으셨어요?
걱정 마라. 별일 아니야. 얼른 가서 자거라, 얘들아.
삼촌 어디 가요?
너희들 이 시간에 잠 안 자고 여기서 뭐해?
알버트 삼촌이요.
나 불렀어?
삼촌, 어떻게 거기서 나와요?
산타클로스 옷은 어디서 벗었어요?
산타클로스 옷이라니.
그럼
산타클로스다!
이 집은 나중에 다시 들러야겠어. 오늘 하루치 운동을 벌써 다 했네. <laughs>
산타 할아버지!
안 돼. 얘들아, 당장에 돌아와. 어서 돌아오라고, 얘들아.
할아버지 죄송해요.
이제 무슨 수로 이 많은 선물들을 다 돌린다.
저희가 도울 방법이 없을까요?
몇 분 안에 지구로 한 바퀴 돌 수 있는 사슴 썰매라도 갖고 있니?
아니요.
아니면 시간을 뒤로 돌릴 수 있는 타임머신 같은 거라도 있는 게.
아니요, 없어요. 하지만 훨씬 더 좋은 게 있어요.
쌍둥이 출동!
안녕.
아하하. 조심조심. 아, 잘했어.
이상하네. 사슴은 어디지?
사슴은 없어요. 썰매가 아니라 우주선이거든요.
이거 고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까요?
아니, 네 삼촌이 도와주면 금방 될 거야.
아!
나가요. 나간다고. 또 무슨 일이야?
있잖아요, 대장. 얘들하고 얘기해봤는데 칠면조는 아주 마음에 든대요. 근데 저기
저기 뭐?
그게요, 그렇게 훌륭한 칠면조 요리를 먹는데 마무리로 근사한 후식을 곁들여야 하지 않을까.
뭐? 아주 가지가지 하는구나. 아이고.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날이잖아요.
두 번만 있다간 나를 잡아먹겠다. 어휴. 그래, 알았다 이 녀석들아. 내가 가서 후식을 구해온다. 구해와. 가면 될 거 아니야. 난 크리스마스가 정말 정말 싫어.
전동 드라이버.
전동 드라이버.
예.
그쪽에 회로 두 개도 떼어야 될 것 같아.
납대민두.
납대민두.
여기요, 쿠키하고 핫초코 좀 가져왔는데 드실래요?
아니요, 됐습니다. 벌써 배불리 먹었어요. 제 배 보시면 아시죠?
아, 네.
<laughs>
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 남편하고 동생은 기계 다루는데 천재거든요. 금방 고칠 거예요.
오, 그거 참 다행이군요. 네, 제가 썰매만 몰아봤지 우주선 조종을 못해서.
네, 그건 좀 문제가 되겠네요. 그것도 해결할 방법이 있어요. 이리 와보세요. 준비되셨죠? 출발합니다. 조심하세요. 전방에 우주정거장이 있어요.
이렇게 하란 말이냐?
오, 아주 좋아요. 이제 땅 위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가망 없어요. 수많은 아이들이 나 때문에 실망하게 될 거예요.
아니요, 지금 아주 잘하고 계시는데요. 뭘 아시면서. 썰매 모는 일에 비하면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자, 그럼 다시 해봅시다. 이륙하는 거 위주로 연습할게요.
아, 좋아, 우리 일은 다 끝났다.
우리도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부인은 최고의 선생님이에요.
과찬의 말씀이세요. 제가 운 좋게 훌륭한 제자를 만난 거죠.
그래, 통통한 새야. 너한테도 고맙다. 네 친구가 도움이 많이 됐어요.
탑승하세요.
여러분 잘들 있어요. 정말 고마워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내년에 또 만나요.
물론 또 만나야지.
우주선 돌려주는 거 잊지 마세요.
아니지 마. <laughs>
점화장치 가동.
됐다.
가스 발사. 가서.
뭐가 잘못됐어요.
아무래도 공기 호스가 막혀서 그런 것 같아.
거긴 너무 좁아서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데.
나한테 생각 있어.
작동 중지시키세요.
날 위해 이렇게 애써줬는데 결국 올해는 산타클로스의 선물이 없는 최악의 크리스마스가 될 거야.
잠깐만요. 저희한테 2분만 시간 좀 주세요.
아, 잠깐만요.
제발로 덫에 걸어 들어가다니.
제논 이리 와봐. 네가 필요해.
얘가 또 무슨 일을 꾸미려고 그래.
세계 평화를 위해 네 한 몸 바치는 거야. 제논 빨리 가서 호수에 뭐가 막혀있나 살펴봐.
알았어. 내가 식구들 얼굴 봐서 해준다.
시간이 얼마 없어 늦었다고.
염려 마세요. 거의 다 돼가요.
저기 좀 봐. 저 안에 보이는 게 뭐지?
몰라, 뭐 이상한 게 있네.
제논, 위로 쭉 올라가 봐.
네가 해봐라. 힘들어 죽겠는데.
저거 혹시 쿠키 아니야?
해피, 네가 범인이었구나. 저게 네 비상식량이냐?
야, 쿠키잖아. 역시 낑낑대고 고생한 보람이 있네.
쿠키가 호수를 막고 있어.
제논, 막힌 걸 뚫어봐. 그럼 그 쿠키 다 넣어줄게. 다 됐어요. 어서 가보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도 메리 크리스마스!
오!
<laughs>
어? 이거 큰일 났네. 여보, 여보, 어서 일어나봐요. 간밤에 그 난리를 치르느라 경황이 없어서 시계를 안 맞춰놓고 잤어.
안 돼, 안 돼. 당신네 사장님이 곧 들이닥칠 텐데 집도 하나도 안 치워놨고 칠면조는 아직 오븐에도 안 넣어놨어요. 나 몰라, 어떡해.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얘들아, 얘들아, 빨리 일어나. 빨리 빨리 빨리. 어서 어서, 시간이 없어.
안 가는 날이잖아요.
크리스마스인데.
그래, 그렇다 치고 빨리 일어나.
태호, 저것 좀 봐.
어서 움직여.
해피 우주선이 돌아왔어.
저건 산타 할아버지가 시간 안에 무사히 선물을 돌렸다는 증거야.
이건 어쩌나. 안 돼.
왜요? 뭐가 잘못됐어요?
칠면조가 사라져버렸어.
뭐라고요? 그게
난 이쯤에서 빠지는 게 좋겠다.
대장, 우리에게 이렇게 성대한 만찬을 베풀어준 걸 감사하는 뜻에서
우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선물을
우리가 다 같이 장만한 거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대장.
와, 야, 이거 정말 감동적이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이렇게 행복한 크리스마스는 생전 처음이야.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함께 먹으려고 칠면조를 준비해왔는데 받아주시겠습니까?
어머나, 이렇게 감사할 때가.
정말 사려가 깊으시네요, 사장님.
어허, 얘들아, 메리 크리스마스.
어서 오세요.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 보여드릴게요.
정말 트리가 너무너무 예쁘구나. 그런데 선물을 안 풀어본 모양이지?
우와, 되게 많다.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하고 한 약속을 지키셨네.
산타를 만났어?
만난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가 도와주기까지 했는걸요.
정말? 천재 아빠를 둬서 그런지 애들도 역시 상상력이 엄청 풍부하구만. 자, 오든의 크리스마스를 사진으로 남겨야지. 예, 좋아요. 알버트 씨, 다른 사람 다 가리네요. 뒤로 살짝만 물러서요. <laughs> 이거 정말 장관인걸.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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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
I like living in my house. There's no place on earth just like my house. Motley flowers all around it, warmth and love. I love.